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튼튼이 가족이에요.
튼튼이 가족이에요.
제 채널 영상을 어, 여태까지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간혹 가다가 요상한 남자분이 등장할 거예요.
요상하다고요? 누가요?
<laughs>
제가요?
어, 항상 옷을 검정색 또는 빨간색 옷만 입고 등장했던, 아, 그런가?
파란색도 입었어요. 아, 네.
<laughs> 그런 분이었었는데 바로 제 남편.
안녕하세요.
네.
튼튼이 아빠예요.
네. 그래서 오늘은 튼튼이 아빠, 엄마 이렇게 둘이서 영상을 찍어보는데요. 어, 오늘은 이 천기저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천기저귀를 접는 방법과
그리고 천기저귀를 어떻게 싸야 되는지 그 방법하고요. 그 다음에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음. 저희는 천기저귀 두 가지를 가지고 어, 얘기할 거예요. 하나는 시중에서 판매하는 천기저귀고요. 하나는 옛날 어르신들이 사용하시던 왜 긴, 엄청 긴 면 기저귀 있잖아요. 이렇게 두 가지로 말씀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시중에서 판매하는 기저귀 먼저 보여드릴게요. 얘는 뱀부 재질이고요. 어, 저는 여름아기였기 때문에 면 재질보다 뱀부 재질을 좀 사용을 했어요. 면보다는 뱀부가 조금 더 비싸고, 어, 여름 아기들한테는 더 적합한 그런 재질일 거예요. 좀 시원하거든요, 면보다는. 그래서 저는 이걸 선택을 했었고요. 얘는 지금 가로 길이가 팔십 센티미터고요. 네, 가로 길이가 팔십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 길이가 백오 센티미터, 그쵸?
네.
그 정도 됐어요. 근데 대부분 그 시중에서 판매하는 baby 용품 판매하는 데 가면 다 거의, 거의 대부분이 다 이런 거 주실 거예요. 다만 재질이 뭐 면이냐, 뱀부냐, 아니면 면하고 뱀부가 섞인 거냐, 이 정도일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옛날 어르신들이 사용하시던 면으로 된 천기저귀이고요. 아하, 이거는 <laughs> 이게 지금 되게 작아 보이지만 다, 네, 다 펼치지 않은 겁니다.
세 번 접은 거예요. 세 번.
<laughs> 펼쳐볼까요? 요것만이라도. <laughs> 이게 반 접은 건데요. 어, 반 접은 게 아까 그 판매하는 일반 기저귀보다 더 길어요. 얘를 다 펼치면, 어, 세로 길이가 얼마였죠? 어, 세로 길이가 한 이백오십 센티미터 정도 됐었고요. 가, 그쵸.
네, 맞아요.
가로 길이가, 어, 사십, 어, 팔십이었으니까 사십이요.
반 정도밖에 안 돼요. 아까, 아, 네네.
네네. 가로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사, 세로 길이가 사람 키보다 더 큰 거죠. 사람, 그쵸.
그쵸.
이백오십 센티미터. <laughs> 이게 어디야?
서장훈보다 더 커요.
어, 음, 그쵸, 그쵸, 그쵸. 어.
서장훈이 이백십삼인가, 그, 이백십삼인가 이백십오인가 그럴 거예요.
아, 진짜요?
키가.
아, 진짜요?
네.
몰랐어요. 진짜로.
센터잖아요, 서장훈이.
아, 이 미터가 넘는지 몰랐어요.
어, 넘어요.
아, 그래요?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기저귀는 접을 때, 어, 좀 어렵긴 해요. 왜냐면, 어, 이렇게 접다 보면은 길이가 너무 길기 때문에 이렇게 막 공간 차지를 좀 많이 하거든요. 하지만 그만큼 두께감이 나중에 있으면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아기 소변을 커버할 수 있는 능력은 좀 뛰어난 편이에요. 그쵸?
네.
아무튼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천기저귀의 장점에 대해서 먼저 알려주시겠어요?
네. 자, 천기저귀 장점을 크게 세 가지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기저귀 발진 최소화예요. 어, 기저귀 발진이, 어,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어요.
음, 음,
근데 생긴다고 하면은 천기저귀가 그나마 기저귀보다도, 어, 발진을 조금 줄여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기저귀 발진을 좀 최소화할 수 있, 있는 장점이 있어요.
음, 맞아요.
음.
일반 기저귀는 워낙 브랜드하고 종류가 다양하고 어떤 약품을 썼는지 이런 것도 뭐 제대로 알 수 없는 경우도 있고 내 아이한테 맞거나 안 맞거나 이런 거 다 케바케이기 때문에 이 면 소재로 된 기저귀가 조금 발진에 유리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음. 친환경적으로, 어, 이 천기저귀가 그래도 더 좋아요. 그러니까 그게 뭔 말이냐. 기저귀는 그냥, 그냥 일반 기저귀는 사용하면 어떻게 하죠? 그냥 싸서, 이렇게 막 이렇게 싸서 뽕 버리잖아요. 어디다가?
<laughs> 쓰레기통에.
쓰레기통에. 어, 쓰레기통에 버리면은 그 기저귀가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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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그게 쓰레기가 되잖아요. 그죠? 음, 그러면은, 음, 상당한, 음, 친환경적으로 좀 안 좋을 수도 있죠.
그쵸. 그쵸.
근데
아무래도 오염 물질이 쌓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쵸.
어, 근데 얘는, 어, 되게, 음, 사용하고 나서 또 빨 수 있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기저귀, 일반 기저귀보다는 조금 더 훨씬 더 많이 쓰고, 어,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얘가 훨씬 더 친환경적으로, 어, 좋습니다.
그쵸.
음.
여기서 버린다는 의미는 사실 이게 닳아서 없어지는 경우, 예를 들어서 찢, 찢어지거나 아니면 다른 어떤 이물질로 인해서 오염이 크게 돼서 뭐 이런 정도 아니고서는 뭐, 네, 크게 그럴 일 없겠네요.
그렇죠. 음. 크게, 어, 버릴 일이 거의 없어요. 왜? 얘를 삶으니까.
그쵸.
어.
음.
음. 세 번째로는요, 음, 경제적으로 많이 도움이 돼요.
음.
어, 예를 들어서, 어, 기저귀 하나당, 음, 한 이백오십 원을 치잖아요. 근데 그 기저귀를 사용하고 나서 계속 사용하는 게 아니라 버려요.
음. 그쵸. 한 번 사용하면 버리죠. 음.
그쵸? 어, 근데 얘는 아니에요.
음.
얘는 한 장을 사게 되면은 그냥 쓰고 나서 바로 버리는 게 아니라 얘를 빨아서 쓴다는 거예요.
<laughs> 무슨 홈쇼핑 같은.
음.
<laughs> 네.
그쵸? 음, 어, 음. 자, 마감입니다. 어, 삼만 구천오백 원. 여기, 아, 아, 아니고요. 어, 하여튼, 음, 그런 식으로 경제적으로 많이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런 것도 있고, 지금 요즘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도 이제 경제적으로 조금 약간 힘들어요.
음, 맞아요.
힘들어서, 어, 그런 것도 많이 좀 그래도 사소한 거지만 요만큼이지만은 그래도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왜냐하면 저는 육아휴직 들어가서 이제 수입을 많이 받을 수 없는 그런 입장이고, 어, 그리고 애한테 돈은 여전히 들어가고, 그리고 남편도 코로나 때문에 지금 강사 일을 잠깐 멈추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요만큼이라도 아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이렇게 하는, 꼭 불우이웃 돕기 하는 것 같네.
음, 그래요. 그래서, 음, 우선은 지금 제가 여기까지 이제 기저귀에 대해서, 어, 장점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음.
이제 장점도 얘기했으니까 이제 단점도 얘기를 이제 할 건데요. 어, 자, 세 가지가 뭐가 있는지 한번 들어볼 거예요. 자, 뭐가 있을까요?
천기저귀의 단점도 말씀하신 대로 세 가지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어, 천기저귀의 사용이 제한적일 수 있어요. 맥시멈이 있다는 건데 그 말은 뭐냐면 아이가 커가면서 소변의 양도 늘고 대변의 양도 느는데 천기저귀는 사실 그대로인 거잖아요. 그래서 어, 이전에는 다 이걸로 소화했던 그런 양이라고 해도 아이가 커가면서는 이걸로 더 이상 소화가 안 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는 더 이상 이 천기저귀를 사용하지 못하게 되겠죠.
음,
그렇죠. 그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서 어쨌든 사용기간이 제한적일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음, 외부에서 사용하기가 되게 불편해요. 어, 요즘에는 웹백이라고 해서 젖은 그런 뭐 물건을, 젖은 수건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싣고 다니는 백이 있어요. 그런 백을 따로 사도 되는데 외부에서 소변을 봤을 때는 문제가 안 되지만 외부에서 응가를 했을 때는 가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갈고 나서 이 애들을 웹백에다 집어넣고 다니기는 어렵잖아요. 냄새도 있고 이 이물질을 다 털어내야 되니까. 집에서는 응가를 하면 이렇게 변기통에 응가 버리고 이렇게 빨고 세탁기에 넣으면 되는데 외부에서는 그거 자체를 처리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밖에서 사용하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다른 사람들은 어 그러면은 밖에서 똥을 싸면은 어, 이 똥 쌌어요?
음,
그러면은 휴지로 이렇게 해서 그 똥을 다른 비닐봉지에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관하면 되지 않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얘가 그렇게 하면요, 어, 굳어요.
음. 어, 음. <laughs> 어, 맞아요.
굳게 되면은 이, 음, 물이 들어가지고 지워지지도 않아요.
지워지지도 않아. 음, 음, 맞아, 맞아. 음, 맞아.
음, 그런 부분이 있어요.
아니, 지워지지 않는 거? 그래요. 어떻게, 어떻게 해서든 지워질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냄새는 어떡할 거야?
음, 그렇죠.
<laughs> 그쵸?
음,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어, 이 천기저귀를 그렇게 저렇게 해서 소변에 할 때 싸, 빨고, 응가했을 때 빨고 이러다 보니까, 아, 이게 세탁을 하면은 세탁량이 되게 많아져요.
맞아요. 어마어마해요.
네, 맞아요. 지금 저희도 빨래 널려 있는 거 보면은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제가 말했잖아요.
하루에도, 예,
아까 장점에서도 그냥 기저귀를 하루에 몇 번 갈았다고요? 삼십 분 갈았어요. 삼십 분. 근데 이거를 삼십 분 갈았, 삼십 분 갈았다고 쳐봐요.
음, 음,
그러면 빨래가 어마어마한 거죠.
그쵸.
어.
예. 그래서 그렇게 단점을 크게 세 가지로 좀 저도 정리를 해봤거든요.
음, 네네.
네. 어, 기저귀 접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아까 시중에서 판매하는 뱀부 재질의 천 기저귀고요. 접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펼쳐주세요. 기저귀는 무늬가 바닥으로 가게끔 펼쳐주시고요. 짜잔. 그리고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근데 이때 긴 모양으로 반을 접으면 안 돼요. 짧은 모양이 되게끔 반으로 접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또 예쁘게 털어서, 음, 이거를 또 삼 등분을 할 건데요. 길게 삼 등분 할 거거든요. 어휴, 좋죠. 저희 오빠가 깔끔을 많이 떨어요. 저렇게. <laughs> 자, 삼 등분 해주세요. 네.
한쪽을 저렇게 접고, 자, 카라 모양으로 펼쳐주세요. 개주세요. 그리고 또 나머지 한쪽을 포개서 여기도 이렇게 카라 모양으로 펼쳐주시면 이렇게 마치 위에는 T처럼 이렇게 되죠. 이거를
카라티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거를 또 접어주시는데 저 끝에 있는 양쪽 끝 교차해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요런 모양이 됐어요. 요게 끝은 아니고요. 마저 접을까요? 이렇게 싹싹, 네, 이렇게 해서 또 반으로 접고 그 다음에 또 접고 통에까지 넣어주세요. 이렇게 개주면 통에다 예쁘게 <laughs> 정리가 되죠? 저희 시엄마가 그러는데요. 이렇게 기저귀를 다 개놓고 있으면 되게 부자 된 것 같다는 기분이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실제로 그런 느낌 저도 들었어요. 아까 보여드린 긴 면 재질의 기저귀예요. 이 상태에서 끝부분을 이렇게 세모로 접어주세요. 이 기저귀는 상당히 길어서 저는 발도 음, 이렇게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이런 상태에서 앞으로 더 가서 얘를 요 지점 있죠? 이 세모, 세모가 있으면 여기 끝에 접어놓은 데 말고 펼쳐질 것 말고 요 끝에, 요 끝에를 기준으로 요 반까지를 가져올 거예요. 내가 설명을 잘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나머지 위에 거를 요 기준으로 해서 가져올 거예요. 요 꼭지점 두고 반까지 가져와서 짜잔, 일단 가져왔어요. 그러면 왜 이렇게 먼지 많지? <laughs> 가져오면 요거를 나머지를 한번 잡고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이에요. 아까 접은 거 그대로 있고 이 지점 반까지 이 나머지 천들이 왔어요. 그쵸? 이 선을 따라 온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이 천들을 바깥으로 보내줘요. 자, 잘 정리를 하고 이 지점을 계속 기준으로 삼을 거예요. 이렇게 발하고 발하고 놓은 상태에서 짜잔. 이렇게. 샥.
와, 카페트다.
그쵸? 카페트식으로 이렇게 펼쳐요. 근데 펼치다가 제일 끝에 끝부분 있죠? 이걸 다시 가져와야 돼요. 여기로. 아까 그 저, 이렇게 반으로 왔던 이 지점으로 이 끝부분이 다시 와요. 그리고 저 끝부분을 이렇게 예쁘게 펼쳐주죠. 좀 어렵죠? 이렇게. 그러면 요런 모양이 돼요. 처음 부분이 조금, 처음에 중간 부분이 어려워서 제 쪽 시선에서 보고자 했던 건데, 그 다음엔 괜찮아요. 자, 여기에서 이 끝부분을 이렇게 이 지점까지 다시 와줘요.
지금까지 삼 등분 접은 거네요.
아, 너무 많이 접어서 사실 몇 등분으로 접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서 마지막으로 접는 건 이걸 딱 하나, 둘 해가지고 세 면으로 포개주는 거예요.
세 번.
지금 보셨죠? 지금까지는 계속 반, 반만 접었잖아요. 근데 마지막에는 하나, 둘 해서 세 면이 한 곳으로 이렇게 딱 펼쳐지게. 그러면 어떤 모양이 되냐면 한쪽은 이게 중간 밑에서부터 올라가고 날개형으로, 또 한쪽은 제일 밑에서부터 끝으로 날개형으로 올라가잖아요. 이 기저귀는 원래 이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게 옆에서 한 번, 또 옆에서 한 번, 밑에서 한 번. 이게 접는 게 끝이에요. 그러면 저희가 정리해 놓은 그 정리함으로 집어넣을게요. 짠! 이게 지금 세 통 있어요. <laughs> 저희 집에. 여기다 이렇게 해서 정리 끝! 천 기저귀로만 아이를 이렇게 채우기는 어려워요. 고정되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천기저귀를 보조해 줄 만한 그런 도구가 있는데 이렇게 두 가지거든요. 음, 이건 뭐죠?
이거는 어, 기저귀 띠예요.
음,
어, 이 친구는 조금 약간 조금 이 옆에 있는 친구보다 간단해요. 그냥 기저귀 밑에다가 이렇게 깔고서는 이렇게, 이렇게 덮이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찍찍이가 돼 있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이렇게 해서 채우면 되는 거예요.
음, 채우면 되는구나. 음,
어, 근데 얘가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채우, 채우기는 하나 기저귀가 어, 축축해지면은 옷이 다 젖어요. 그게 단점이에요.
<laughs> 맞아요.
음, 음.
많이 경험했죠, 우리가.
그렇죠. 어.
어.
근데 이 친구는 어, 이렇게 보면은 팬티 형식으로 돼 있어요.
응, 응.
이렇게 이렇게 팬티 형식으로 돼 있어서 여기 위에다가 기저, 기저귀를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 밑에를 깔, 깔아놓고 아이, 아이 밑에다 깔아놓고 이제 위에다가 기저귀를, 천기저귀를 올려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기저, 천기저귀를 이렇게 해서 감싸서 감싼 다음에 옆에 이렇게 날개를 이렇게 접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접어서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채우는 거예요.
여기 위에다. 응, 응,
그리고 여기 안에가 보면은 방수식으로 약간 돼 있어요.
응,
그래서 얘는 이제 채우, 채우게 되면은 어, 그 좀 새는 부분이 좀 덜해요.
응.
근데
이게 완벽한 방수는 아니네요. 그쵸? 생활 방수 정도?
그쵸. 어, 그렇죠. 어.
어, 그 정도면 돼요.
근데 얘는 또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은 여름에는 얘를 채우면요, 얘가 땀띠가 많이 일어날 수도 있고 어, 트러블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음, 그쵸. 음, 맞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얘를 웬만하면은 안 채워요. 그래서 겨울에 많이 채워요.
음, 음. 저희도 이번 여름에 아기한테 이거는 사용하지 않았어요. 아이가 땀띠가 날까봐 이게 생활방수 정도는 되는 그런 수준의 재질이라 이렇게 채우고 나면 아이가 굉장히 더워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도 사용은 안 했어요. 이제 날씨 쌀쌀해지니까 이제 슬슬 사용해지기 시작했죠. 응.
이렇게 기저귀를 이제 채울 때 쓰는 어, 친구들 두 가지를 이제 저희가 소개를 했습니다.
어, 저희 천기저귀 아기한테 채우는 거 보여드릴게요.
우선 순서는요, 첫 번째로 기저귀 띠, 기저귀 띠요. 두 번째는 기저귀 팬티형 커버.
음.
이렇게 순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 아까 보여드린 그 천기저귀 두 가지 있잖아요. 한 가지당 이거 하나씩 커버랑 밴드 하나씩 채우는 거 다 보여드릴게요. 우선 오늘 모델이 되어줄 저희 튼튼이고요. 아빠가 시연해드릴 거예요. 어, 한번 해주시겠어요? 팬티 고정 밴드를 저렇게 밑에 깔고요. 아까 일반 시중에서 판매하는 그 뱀부 재질의 천기저귀죠? 그걸 그 위에다 놓고 밑에서 위로 해서 양옆을 포개 놓고요. 밴드를 기저귀에 고정시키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 착용 끝이에요. 이렇게 해서 끝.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정리된 거 볼 수 있죠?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다음은 기저귀 커버예요. 기저귀 팬티형 커버인데요. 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일단 아이를 들어서 팬티형 기저귀 커버를 먼저 깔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천기저귀를 저렇게 올려주시고요. 이것 또한 밑에서 위로 양 옆으로 포개고 여기도 밴드가 있어요. 이렇게 밴드로 채워주고 밑에서 위로 이렇게 채우면 돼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이 팬티형 기저귀 커버가 안에 방수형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팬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 아기들이, 어, 상당히 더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사용이 조금 어려울 수 있다. 땀띠 때문에, 어, 그걸 말씀드린 거였어요. 그 다음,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긴 면 천기저귀 있죠? 이거를 한번 채우는 걸 보여드릴게요. 아이 엉덩이 밑에 밴드를 먼저 깔고 그 위에 천 기저귀를 올려둡니다. 차렷! 그리고 저렇게 아래서 위로 그리고 양옆을 포개서 똑같아요. 이것도 아까랑 방법은 이렇게 채워줍니다. 아까 쪽쪽쪽쪽 음. 이렇게 되면 짜잔! 이런 식으로 채워져요. 이거는, 어, 좋은 게 아까 길었잖아요. 그래서 오줌이 셀 염려가 조금 덜 하죠. 그쵸?
네.
네네. 그리고 한번 팬티형 보여주시겠어요? 자, 팬티형 기저귀 커버고요. 방법 알려드릴게요. 찍찍이를 모두 풀어서 아이 엉덩이 밑에 깔아주고요. 우리 튼튼아 고마워. 그리고 천기저귀 개어놨던 걸 펼쳐서 기저귀 커버 위에 아이 엉덩이 밑에 깔아 놓습니다. 동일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래서 위로 양옆을 쭉쭉쭉쭉 이렇게 감싸서 커버 날개를 감싸놓고 밑에서 위로 커버를 올려줘서 <laughs> 찍찍이를 붙여주면 짜잔! 이렇게 예쁘게 감싸져요. 아까 그거랑 똑같죠? 길이 차이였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음.
음, 두께가 다르겠죠. 그래서 어쨌든 여기까지 저희 모델 튼튼이었습니다.
잘 자요.
박수! 저희 사용하고 있는 천기저귀로 어, 천기저귀에 대한 정보들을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어떠셨어요?
조금, 음, 저희가 부족한 부분도 있지만은, 어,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다음에도 이런 비슷한 정보들을 어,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세요.
안녕.